자, 컬링 여자 대표팀은 현재 세계선수권대회에 참석 중이라 아쉽게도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했는데요. 선수들의 부모님께서 대리 수상을 위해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자, 선수들의 부모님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예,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여러분. 자, 컬링 여자 대표팀 팀킴, 갈릭걸스 등 많은 애심과 관심을 받으며 올림픽 기간 내내 화제가 됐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다소 생소한 컬링 종목에 대한 대중적인 인기를 끌어냈는데요. 특히 영미! 예, 이 부분 아주 전 국민의 유행어가 되기도 했습니다. 자, 마음속으로 연습해 주십시오. 잠시 후에 같이 따라해 보겠습니다. 자, 컬링 여자 대표팀에게도 마찬가지로 각각 상패와 함께 부상으로 상금과 코카콜라 북극곰 인형이 수여되겠습니다. 자, 현재 김은정, 김영미, 김선영, 김경애, 김초희 선수 캐나다 스노베이에서 열리고 있는 세계선수권대회에 참석하고 있는데요. 현재 5승 1패 기록 중입니다. 오늘 밤 10시에 미국과의 7차전 앞두고 있는데요. 예, 선전을 기원하겠습니다. 자, 중간에 서시고요. 예, 기념 촬영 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어머님, 아버님, 기쁜 날입니다. 예, 기쁜 날입니다. 웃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저기 집에서 크고 있는 마늘이 좀 걱정되긴 하시겠지만, 예, 그래도 웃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정면 보시고요. 하나, 둘, 셋. 김치, 네, 마늘. 예, 감사드립니다. 자, 김지용 단장님은 이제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아쉽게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한 컬링 여자 대표팀 선수들이 수상 소감을 영상으로 보내주셨거든요. 출국 직전에 찍은 거라서 조금 흔들리고 이러는 부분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 부분 유념해 주시고 염두에 두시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어머님, 아버님께서도 같이 영상 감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여자 컬링팀 Fifth 김초희, 스킵 김은정, 리드 김영미,
서드 김경애, 세컨 김선영입니다.
먼저 23회 코카콜라 체육대상에서 저희가 우수 단체상을 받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고, 그리고 심지어 단체상을 주신 것에 있어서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팀이 똘똘 뭉쳐서 더 잘하라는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고 더 앞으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네, 저 안경만 쓰면 막 카리스마가 넘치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 히히히 웃음이 아주 인상적이었는데요. 자, 그러면 저기 김은정 씨 어머님 손 한번 들어주시겠습니까? 네. 자, 그리고 김영미 씨 어머님. 네, 김영미 씨 어머님 손 한번 들어주시겠습니까? 네. 그리고 역시 김경애 씨 어머님이기도 하시죠? 예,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김선영 씨 어머님 혹은 아버님. 네, 네. 자, 그리고 김초희 씨 아버님. 네, 이렇게 다섯 김씨 성을 가지신 분들의 선수들의 부모님들께서 이 자리에 올라와 주셨습니다. 근데 그 김은정 씨 어머니께서 성함이 김영미 씨시래요. 예, 이런 인연이 있을 수가 없어요. 어우, 정말 대단한 인연입니다. 우리 김영미 선생님께 오늘 그 따님들을 대신한 수상 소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큰 상을 주셔가지고 너무 고맙습니다. 저희 애들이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거는 국민들께서 많은 응원을 해주시고 그래서 힘을 얻어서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 캐나다에서 우리 선수들이 5승 1패 기록하고 있거든요. 오늘 10시에 미국과 7차전 앞두고 있는데 잘하라고 응원의 메시지로 영미 영미 크게 한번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는 저기 캐나다까지 들리라고 영미 영미 부모님들이 하시면은 영미야! 이렇게 크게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연습 안 해도 되겠죠? 예. 어머님들만 아버님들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영미 영미 이렇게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영미, 영미,
예, 약간 그 돌림 노래가 됐는데요. 괜찮습니다. 자, 제가 하나 둘 셋 하면은 영미 영미 크게 외쳐주시고 여러분들께서는 영미야 크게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영미, 영미!
영미야! 네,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선수들을 대신해서 수상해주신 부모님.